강아지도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강아지가 스트레스를 받는 원인, 이를 표현하는 동작, 그리고 스트레스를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아지가 스트레스를 받는 원인. 강아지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다양한 원인이 있습니다. 환경 변화, 이사, 새로운 가족 구성원 또는 새로운 애완동물의 등장, 과도한 소음, 폭죽, 천둥, 시끄러운 공사소리, 외로움, 오랜 시간 혼자 남겨지는 경우, 신체적 불편, 질병, 부상, 불편한 온도, 훈련 또는 놀이 부족, 충분한 운동이나 정신적 자극이 없는 경우, 새로운 경험, 낯선 장소, 낯선 사람, 낯선 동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강아지가 스트레스를 표현하는 동작. 강아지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나타낼 수 있는 행동은 다음과 같습니다. 과도한 짖음. 평소보다 더 많이 짖습니다. 파괴적인 행동. 가구나 물건을 물어뜯거나 파괴합니다. 숨기. 집안의 구석진 곳이나 침대 아래에 숨으려고 합니다. 식욕 변화. 식사를 거부하거나 과식합니다. 자주 핥기 또는 긁기. 자신을 과도하게 핥거나 긁습니다. 꼬리 내리기. 꼬리를 다리 사이에 넣고 다닙니다. 몸 떨기. 이유 없이 몸을 떠는 행동을 합니다. 소화 문제. 설사 또는 구토를 합니다. 과도한 침 흘리기. 평소보다 더 많은 침을 흘립니다. 스트레스를 치료하는 방법. 강아지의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정된 환경 제공. 환경을 최대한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새로운 변화는 천천히 도입합니다. 안전한 공간 제공. 강아지가 스트레스를 느낄 때 피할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놀이. 규칙적으로 산책하고 장난감이나 퍼즐을 통해 정신적 자극을 줍니다. 훈련. 긍정적 강화 훈련을 통해 강아지가 새로운 상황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음악 또는 백색 소음. 조용한 음악이나 백색 소음기를 통해 강아지를 진정시킬 수 있습니다. 전문가 상담. 심각한 경우 동물 행동 전문가나 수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 방법을 찾습니다. 자연요법. 라벤더 오일 같은 진정 효과가 있는 천연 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의사와 상의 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강아지의 스트레스 신호를 빠르게 인식하고 적절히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아지가 행복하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환경과 생활 방식을 조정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반려견에게 사랑과 관심이 필요합니다.